이꽃과 TV, 동방신기의 유노윤호가 보아와 절친한 사이임을 증명했습니다. 유노윤호는 7일 방송된 MBC TV 나 혼자 산다에 출연했는데요. 이날 같은 회사 선배이자 동료인 보아와 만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그는 한 건물을 찾았는데요. 한쪽을 보고는 90도 인사를 건넸죠. 유노윤호가 인사를 건넨 곳에는 보아가 앉아 있었는데요. 서로를 보고 환하게 웃었습니다. 유노윤호는 생글생글 웃으며 보아에게 다가갔습니다. 그러고는 자신의 품에 꼭 안았는데요. 손까지 마주 잡았습니다. 보아도 익숙한 듯 그의 인사를 받았습니다. 그러나 나 혼자 산다 멤버들은 충격에 빠졌는데요. 박나래는 잠깐만요. 이거 좀 애매하다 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유노윤호는 왜 그러냐? 딱 봐도 친해 보이지 않냐? 손잡고 어떻게 해도 전혀 스캔들이 나지 않을 친구다. 고 설명했습니다. 이어 보아와는 동방신기가 되고 나서 친해졌다. 그때는 대선배님이었는데 둘 다 해외 활동을 하다 보니까 친해진 것이라며 언제였는지 생각이 안 날 만큼 갑자기 친해졌다. 10년 이상 됐다. 고 덧붙였습니다. 유노윤호와 보아의 남다른 우정, 영상으로 함께 보실까요? 사진 영상 출처는 MBC, 나 혼자 산다.
Audio Jungle. Audio Jungle.